감사합니다.
기대하세요. 오늘 첫 DNF가 될 겁니다. <laughs> 너무너무 너무너무 DNF 하기 싫은데 발목과 무릎이 가만히 있어도 아픈 상황이어서 관리를 제대로 못한 거죠. 발목 곤텍스 테이핑의 위력을 제가 제주도 돌길에서 몸소 느꼈기 때문에 이번에도 발목 테이핑을 조금 믿어보고는 있지만 욕심내지 않고 단풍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붙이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준비되셨습니까?
네.
아, 이거 붙이셨네요.
네.
오.
잘 몰라가 여기 붙여야 되는데.
<laughs> 아니, 연습을 많이 하셨다면서요.
아니, 만보.
<laughs> 그러니까.
나 8,000보. 만보.
안 다치게. 낙엽이 좀 미끄럽다 하니까. 안 다치게. 수건이 있네. 오, 바꿔. 둘, 셋. 단풍 레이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laughs> 찍어도 돼요? 와! 저 이거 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네.
오늘 레이스에 임하는 각오가 어떠십니까?
재밌게 놀자.
<laughs> 근데 회복은 좀 되셨어요?
<laughs> 아, 그냥 별로요.
아, 진짜요?
<laughs> 놀려고 오늘.
아니, 저는 이거 전에 레이스가 그렇게 큰 게 있으실지 몰랐어요.
아, 저도 몰랐어요. <laughs>
<laughs> 같이 찍을까요? 화이팅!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근데 마라톤도 나가시던데요?
사진 작가로. 네, 달리기 잘해요.
아, 진짜요?
근데 트롯을 별로 안 좋아해갖고.
아, 저는 배번도 일단 받으러 가서.
아, 이따 봬요.
네네. 이따 봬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작가님 오셨습니까?
<laughs> 뛰러 왔어요.
아, 반갑어요. 반가워요.
<laughs> 유튜브 찍어도 돼요?
홍보 좀 하시죠. 예, 예.
아, 이영섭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오늘 놀러 왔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 뭐 홍보는 안 해요?
오늘 저희 레이스팩에 킹콩이 하나씩.
2.9km? 속도 진행? 아, 예뻐라. 예쁘다고 안 힘든 건 아니네. 힘들어. 여전히 힘들어요. 아, 진짜 예쁘다. 곤텍스 대비. 발목에도 곤텍스. 짱짱합니다. 못 뛸 줄 알았는데 아직 4km까진 괜찮습니다. 10km까지 12시 컷오프 화이팅! 대박. 코스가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바다 좋아하시는 분들 꼭 오세요, 꼭. 9km까지 12시 안에 갈 수 있을까? <laughs> 기록 욕심이 없다고 했지만 컷오프는 싫어. <laughs> 이거 단다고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어? 이거 봐. 이렇게 단다고. 아유, 정말. 수고가 많으세요, 다들. <laughs> 갑자기 아줌마야. 수고가 많아요, 다들. 그리고 아까 레이스 직전에 주차장에 깜빡 뭘 놔두고 와서 가지러 가는데 킹콩을 흔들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킹콩 안녕하세요 인사드렸더니 혹시 이거 만드시는 분이냐고. 왜 그렇다고 엘리베이터에서 킹콩을 드시고 있는 선수님을 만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야!
6월 거제 100K 처음으로 트레일러닝 선수로 뛰어봤는데 고작 5개월이 지난 지금 제 제품을 대회 전에 드시는 분을 만나다니. <laughs> 기적 같다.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모르겠는데 여기는 일단 아직까지는 길이 굉장히 평탄해서 가족끼리 와도 아이들이랑 같이 와도 좋을 것 같은데요. 6km 53분 에너지젤 왔습니다. 올라 복숭아맛. 에너지젤을 고상하게 먹기가 쉽지 않네. 막 이렇게 흘려가지고 아우 진득진득해. 에너지젤 어떻게 예쁘게 먹어? 이렇게 먹나? 이제 CP 소리가 들립니다. 종소리도 들리고 음악 소리도 들려요. 아싸! 컷오프 안 당했다. 네. 고글은 필수. 그냥 달리다 보니까 눈이 시리더라고요. 우와, CP다! CP가 귀엽잖아? 이런 시골길을 지나요. 바닷가 마을인가 봐요. 너무 좋다. 웬일이야. 와, 너무 예쁜데? 서울 분들이나 도시 분들이 오면 되게 이색적으로 와, 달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다마을, 어촌마을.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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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와, 진짜 행복하다. 바다 보면 저처럼 환장하시는 분 너무 추천입니다. 여기. 화장실인가? 화장실을 좀 갔다 갈까요? 제가 한번 제주도에서 화장실 이슈로 크게 혼나지 않았습니까? 화장실은 보이면 가야 된다. 화장실 끝! 12km 1시간 52분? 두 번째 에너지젤 최애 애플민트 맛 올라. 이게 진짜 맛있어요. 약간 상쾌한데 은은한 단맛, 너무 달지 않고 너무 좋습니다. 발목이 계속 아픈데 이제 uphill이에요. uphill에는 걸어 올라가니까 발목이 괜찮지 않을까요? 파이팅! 버텨! 버텨 내 발목! Shut up, legs!
Condo in Manhattan, baby girl, what's happening? You and your ass invited, so gonna get to clapping. So carefully, let's start living dangerously.
이거 들으면서 오르막길 추월 한 명도 안 당했어요. 예. 후미권 싸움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모르셨죠? 우와, 오뎅이 있구나. 맛있어. 장갑이 베스트 뒤에 있는데 꺼낼까 말까 하다가 그냥 가고 있어요. 괜찮겠지? 왠지 내 발로 가게 될 것 같아서 장갑 꼈습니다. 이게 초반에 임도로만 17km까지 오다 보니까 지금 코끼리바위 가는 길이 너무 힘들게 느껴진다. 매는 먼저나 맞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다 와간다고 생각했는데 uphill이 어마어마하니까 힘드네. 쉽지 않네.
그만해. 17km 2시간 51분. 마지막 에너지젤. 파인애플도 맛있다. 올라올 때 한참 서 계신 좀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시길래 속으로 이제 또 아줌마 오지랖이 활동해가지고 괜찮으세요? 에너지젤 하나 드릴까요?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참았어요. 괜찮으시겠지 하고. 근데 한 20m도 지나기 전에 제가 가만히 서서 숨을 헐떡이고 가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함부로 오지랖 피우다간 쪽당할 수 있다. 그런 깨달음. 어우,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지? 어디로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쥐가 났어요. 오르지 못할 대로 오르면 쥐가 나네. 아니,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 아유, 정말. 여기서 지금 이용차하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갑자기 세상에, 이건가? 코끼리 바위가? 코끼리 바위가 뭐지? 저건가? 어디 한 코끼리 똥꼬집 온 거 아니에요? <laughs> 어디야 코끼리 바위가? <laughs> 알고 싶어. 코끼리 바위. 또 가야 돼 이렇게. 엄마야, 나 드론이다. 드론.
예. 예. 저 위로 올라갔어, 위로.
코끼리 바위 지나고 여기 거제 바다 보이고 여기가 단풍. 아, 진짜 예뻐. 어떡해, 길에서 주저앉아 버렸어. 못 움직이겠는데. 아, 어우, 아까 쥐가 나서 아예 한 발짝도 못 움직이고 크램픽스 하나 먹었습니다.
너무 끔찍했어. 아까 온몸이 굳어버리는 느낌. 너무 무서웠어요. 쥐가 귀신 같은 게 그 전화가 왔어요. 피니시 라인에서 저를 기다리시겠다는 전화가. 그래서 예, 빨리 가겠습니다 라고 전화를 끊고 약간 마음이 급해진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뭐 속도를 얼마나 빨리 내겠어요. 그 순간 쥐가 빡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가지도 못하고 주저앉았었는데 쥐가 진짜 귀신 같아요. 조금만 마음이 급해지면 바로 찾아와요. 이 길도 예쁘죠? 산이면 다 예쁘대 뭐. <laughs> 여기 막 기어 올라오다가 와 힘들어 하다가 와우. <laughs> 이거 진짜 굉장히 병 주고 약 주고가 굉장히 여기도 우와 너무 예쁘다. 아 진짜. 500m 준비해야 되거든요. 피니시 사진. 밑에서 쇼코님이 응원하고 사진 찍어주셨어요. 저쪽이야.
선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들어오는, 자, 고프로를 들고 들어오는 2155번 선수, 2155번. 자, 하지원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들어왔어요. <laughs> 코스가 진짜 예뻤어요.
그렇죠.
진짜 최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화이팅! 거제 단풍레이스 화이팅!
킹콩 선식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무서운데 재밌어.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한 코스네요. 어제 엄마 산에서 달리기 성공했어. 잘했어요. 아, 고마워. <laughs> 막걸리도 주시는 거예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킹콩. 회장님도 찍어도 됩니까?
예, 괜찮습니다.
유튜브. <laughs> 잘 먹겠습니다.